주님 사랑합니다. 하나님의 완전하심이 우리로 하여금 들어올 수 있도록 은혜해 주시옵소서. 부분적으로 알고 있던 모든 것을 폐하셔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모든 것이 온전해질 수 있도록 알게 하시고 순복할 수 있도록 은혜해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성삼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며 동행하여 주고 완전하여 주는 축복이 있어지길 원합니다. 하늘의 말로 하나님 읊조리게 하시고 되새김질하게 하시고 그리스도를 선포할 때에 모든 흑암이 꺾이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창세기 십칠 장 일 절입니다. 우리 합독하시겠습니다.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아멘. 성도의 행함 말씀하시면서 우리 마태복음 오 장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이것을 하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할 수 없다는 것을 아예 보여주십니다. 구약에서는 율법으로 행동하는 걸로 했지만 그것도 지키지 못하는 우리가 이제 신약에 와서 예수님이 오시면서 천국문, 하늘문을 여시면서 이제는 그 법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우리가 할 수 없으니까 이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율법을 완성하신 그 십자가에서 완성하신 그 예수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온전하게 하고 노아처럼 완전하게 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동행하다는 말은 하나님의 노선에 올라타다 이 말씀입니다. 이것과 완전하다, 온전하다랑 같은 뜻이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이신데 우리를 아예 처음부터 만날, 만들 때 완전하게 만들었으면 좋았을 텐데 우리가에게 이성을 주고 판단하게 하고 또 생각하게 만들고 우리가 이것을 선택하게 만드는 것이 하나님의 완전함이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를 로봇으로 만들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이성적으로 지정의로 만드셔서 우리가 우리의 생각이 완전히 순복되어져서 아, 진짜 하나님은 살아계시구나, 하나님이 맞구나, 하나님의 뜻이 완전하구나, 이것을 순종하면서 깨달으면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은 우리에게 완전하게 창조하신 줄 믿습니다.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온전하니까 우리도 온전하라. 그것은 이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졌으니까 우리를 하나님의 그리스도가 들어갈 수 있는 그 몸의 형태로, 영의 형태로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창조하신 줄 믿습니다. 이 마태복음 오 장 말씀하시면서 아, 하나님께서는 온전하신 분이 오시면 우리 안에 억지로가 아니라 자연스럽게 되어지는 거구나. 미워할 수도 없게끔, 그 사람은 나를 때리고 나를 모함하고 해도 사랑할 수밖에 없는 그 하나님의 온전하심이 들어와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존재로 만드시는 거구나. 저는 어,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성령 하나님, 이분을 사용하기 위한 사용 설명서라고 저는 보여졌거든요. 칠 장까지 가니까 하나님을, 하나님이 이렇게 들어오면 이렇게 되어지는 거구나. 이렇게 저는 깨달아졌습니다. 그리고 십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을 통해서 온전하신 것이 오면 부분적으로 알던 것들이 폐하여지고 완전하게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보여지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천국에 가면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아, 그때 이런 일이 있어야만 하는 거였구나. 진짜 하나님 완전하시구나. 정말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오래전부터 예정하시고 그 일이 일어나지 않으면 안 되었구나 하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그 모습까지 가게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하는 헌신, 예배, 기도, 전도, 선교 다 부분적인 것이죠. 부분적인 것은 우리는 요만큼만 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것만이라도 알게끔, 그것을 알게끔 매일매일 말씀을 주시면서 점점 점점 지경을 넓혀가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처음에는 눈으로 보는 거, 아, 그렇구나, 하나님이 이런 분이구나. 하지만 이제는 지경을 넓혀가면 갈수록 우리의 영적인 세계가 넓어져서 나는 지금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데도 그 뒤에 있는 것, 앞으로 올 일, 하나님의 언약, 이것까지 보여주는 것이 온전함인 줄 믿습니다. 이 땅을 살다가 마지막 하나님 품으로 가는 날까지 이것이 계속 점점 점점 지경을 넓혀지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오늘 나는 그리스도, 또 내일 나는 그리스도 다르지요. 또 생각도 또 틀려지는 것 같습니다. 전에는 이런 일을 당하면 충격받고 힘들고 원망하고 이런 마음이 조금씩 있었는데, 아니, 세월이 지나면 갈수록 이번 주에도 또 틀려요. 행하면 완전하라 이 말씀을 받은 후에도 또 내가 또 달라져요. 같은 상황인데도 아, 하나님이 완전하게 하시고 온전하게 하시는 이 말씀이 이거구나. 그래서 요동치 않게 되고, 아, 하나님이 분명히 지금까지는 부분적으로 알았는데 이 문제도 이 사건도 부분적인데 하나님의 것이 들어오면 완전한 것, 온전한 것, 완성품을 미래의 것까지 알게 하시는 거구나. 그래서 조그만 일에도 흔들리지 않는 저희 모습을 보게 되어졌습니다. 그리고 기드온 용사의 말씀하시면서, 아, 기드온 용사가 그때 미디안에 칠 년 동안 속박을 받고 계속 약탈당하는 모습이었는데, 이 기드온이 포도주 틀에서 숨어서 이 밀 까불고 이 곡식을 타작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너의 백성을 구원해내라 말씀하시는데, 하나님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그 하나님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하나님 앞에 따지시거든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인도해 낼 것, 너는 이 백성들 구원해 낼 것이다 할 때 무엇으로 믿겠습니까? 당신이 주시면 나에게 표적을 행하세요. 그렇게 있을 때 염소와 또 무교병 해서 또 국을 가지고 왔는데 이것을 돌 위에 부어라 했을 때 하나님, 그 이 천사가 여호와 하나님, 예수님이시죠. 예수님이 그것을 불에 태우시고 하나님께서 받으셨습니다. 이때 오호라, 나 죽게 되었구나, 네가 하나님을 봤구나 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 이제 미디안 백성을 한 사람 치듯이 치게 할 것이다. 그럴 때 힘을 얻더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고 이때 여호와 샬롬, 여호와 샬롬. 지금까지는 그 하나님 어디 있을까? 그 하나님 어디 있을까? 애굽에서 인도해 냈고 홍해를 가르고 또 광야에서 이 많은 기적과 이적을 행하시며 그 가나안의 일곱 족속 이것들을 무너뜨린, 무너뜨리게 하신 그 하나님의 기적 어디 있을까? 이 도망 다니면서 이 수확도 마음대로 못해서 피해 다니고 숨고 하면서 계속 이 기드온 용사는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던 것 같습니다. 천사가 나타나자마자 그 얘기를 하는 것이죠. 이때까지만 해도 미디안의 칠 년 동안 이 어려움을 당할 때도 자기 아버지, 아버지는 아버지가 살고 있는 그곳에 바알 신전 이를 섬기고 있었습니다. 이때 그 다음 날 일찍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기드온에게 그것을 쳐보시라. 네 아버지 집에 있는 그 신전 그것을 무너뜨려라 하면서 그 일을 행합니다. 행할 때에 그 이 과정을 생각해 보면 칠 년 동안 이 과정 속에서도 이 기드온은 많은 고민을 했을 것이고, 또 아버지 자기 집에 그 신전을 해서 온 동네 사람들이 와서 그 신을 섬길 때에도 이 기드온 용사는 많이 갈등했지 않았나 이렇게 싶습니다. 자기 아들 기드온 용사가 이것을 쳐부셨을 때 이 아버지가 딱 기드온을 변호하면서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제 바알 신전, 이 신전, 신전이 무너뜨리고 아세라 신전이 찍히고 했을 때 온 동네 사람들이 이제 아버지한테 찾아왔거든요. 그럴 때 이 요아스, 요아스 아버지가 이 얘기를 합니다. 요아스가 자기를 둘러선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바알을 위하여 다투느냐? 너희가 바알을 구원하겠느냐? 그를 위하여 다투는 자는 아침까지 죽임을 당하리라. 바알이 과연 신일진데 그의 제단을 파괴하였은즉 그가 자신을 위해 다툴 것이니라 하니라. 이렇게 아버지, 이 미디안이 그것을 쳐부수고 또 아버지도 하나님 앞에 신앙 고백을 하고 이런 모습을 보게 되어졌습니다. 우리에게는 이제 갈등이 있죠. 현실하고 안 맞는 그런 갈등들이 있을 줄 믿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그때 나타나셔서 말씀을 주시면서 너는 내 앞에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온전하니 너도 온전해라. 그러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주시면서 이 기드온 용사처럼 내 집에 있는 우상을 깨부수며 하나님 앞에 서는 그 일들이 있을 줄 믿습니다. 이것이 때로는 두려움으로 와서 이제 낮, 낮에는 이 일을 행하지 못하고 깜깜한 밤에 새벽에 이 일을 행하였는데, 이러면서 하나님께서 조금씩 조금씩 믿음을 주시고 내 안에 우상들을 깨부수며 마침내 그 미디안 족속들을 쳐부수는 하나님의 용감한 군사로 용사로 사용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성삼위 하나님께서 그 구원을 이루게 하시며 나에게 있어지는 모든 일을 통하여 여호와의 구원이 이제 부분적으로 알고 있던 것들이 폐해지며 완전하게 보게 하는 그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길 원합니다. 놋두멍이 이제 거울로 되어 있죠. 거울처럼 이제 하나님 앞에 제단에서 피를 묻히고 나서 그 제단, 그 놋두멍에 가서 물을 씻을 때 내 온몸에 피투성이가 된 것을 보면서 씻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이 피자국을 보면서 아, 내가 죽어야 되는데 예수님이 나를 대신해서 죽으셨구나.
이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 나의 모든 죄가 사해지고 십자가에서 다 응하신 그 그리스도의 은혜가 오늘도 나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해서 나를 자책도 하게 마시고 교만도 하게 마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것으로 하나님 나아갈 수 있도록 부활의 영으로 하나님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보좌의 축복인 줄 믿습니다. 나는 완전히 사라지고 나의 율법, 내가 행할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 보좌의 능력, 부활의 능력으로 내 안에 들어오셔서 그 그리스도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주시옵소서. 그 말씀이, 그 부활의 주님이 나에게 왔을 때 큼하고 땅바닥에 엎드려 있던 내가 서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 서는 힘으로, 하나님의 힘으로 오늘도 살아가게 하시고 보는 것, 듣는 것, 내가 생각하는 것 다 물리치게 하셔서 하나님의 것으로 보아지고 이제 문제에 휩싸여 들어가지 마시고 하나님의 뜻으로 보아지는 그 은혜가 있어지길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하실지 너무 기대가 됩니다. 오늘 이 강단에서 쏟아지는 이 말씀이 때로는 나에게 심장으로, 심장에 칼을 꽂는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주실지라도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그 말씀이 아멘하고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하나님 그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것으로 완전해지기를 원합니다. 부분적으로 알고 있던 거 다 폐하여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온전하심이, 하나님의 행하심이 우리 삶 속에, 우리의 생각과 마음 속에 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 속에 성삼위 하나님의 구원이 있게 하셔서 예수가 믿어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흑암이 꺾이게 하시고 나의 생각과 나의 판단과 정죄, 나의 하나님 모든 것들이 소멸해지는 그 예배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